결로그 좋은 것 만들어요. 음, 그죠? 두디다 두디다 두. 이 두 마디만 한번 해볼까요? 나은데요? 너무 잘 나. <laughs> 여기 영 점 칠오 하는 걸 목표로 해보세요. 이쁜 애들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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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안녕. 갔다 와서 줄여줄게. 안녕. 여러분, 몸이 이상해요. 배는 안 고픈데 몸에 힘이 없어요. 몸에 힘이 없다는 거는 뭐가 음식물이 안 들어가서 힘이 없어지는 건데 배는 안 고파. 근데 힘이 없어요. 참 이상한 느낌입니다. 이게 위산이 조금 덜 분비되면은 그럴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 왜냐하면 위산이 덜 분비되니까 위에 계속 음식이 남아있으니까 배고픔을 못 느끼는 거예요. 근데 음식물이 안 들어가니까 그만큼 힘이 없어요. 이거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많이 움직이는 겁니다. 저는 이제 걷다가 조금 소화가 잘 됐다 싶으면 뛰러, 뛸 겁니다. 레슨 끝. 이제 작업실을 갈 거거든요. 아, 근데 학기 중이니까 애들이 뭐 한 세네 시부터 시간이 될 거 아니에요. 방학 중에는 막 한두 시부터 해가지고 많은 애들을 이틀 안에 다 끝낼 수 있었거든요. 근데 학교를 가니까 애들이 다 분산돼서 사 일을 나가야 돼요. 돈은 그대로고. 맞지? 어쩔 수 있겠어요? 별 수 있습니까? 이게 인생이지. 열심히 합시다. 날씨 진짜 좋다. 습하지도 않아. 이게 더운데 습하지 않아. 신기하죠? 어제 두 시간 동안 걷고 뛰고 해서 그런가 계단 내려올 땐 살짝 아프네요. 하지만 그렇게 아프진 않다. 버틸만 하다. 요 정도야 뭐. 이따가 아홉 시쯤에 싱크룸 합주를 해요. 너무 배고파서 샌드위치를 포장하러 갑니다. 안녕하세요. 그, 여기요 포장 좀 기다릴게요. 아, 돌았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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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샌드위치. 에그마요 샌드위치인데요. 와, 돌았네. 우와. 그리고 리비밴드 떡. 나 이 진짜 좋아하거든요, 꿀떡. 음.
자연스럽게 라면 한 입 먹는 열기 찰나의 순간 재빠른 동작으로 음. 음. 살짝 간만 볼게 이거. 두 번째, 라면 넣어서 먹을까 이거? 아, 네네네. 어, 라면 두 개를 쪼갠 뒤 한 조각은
밈화가 됐는데 데이나 화이트도 그 이에 기자가 장난식으로 철 선수라는 말이지 현재 요치치의 잘못이 아니지. 이제 남자는 주위를 살펴보기.
음. 운명 이란 걸 안 보인다 해도. 안녕하세요. 찡긋. 어, 싱크룸 합주를 하고 이제 집에 가는 길입니다. 싱크룸 합주를 두 번째 해봤는데 어, 생각보다 너무 잘 맞고 그리고 delay도 많이 없어서 참 다행이에요. 종종 싱크룸 합주로 할 것 같고, 근데 이제 앞으로 공연이 한 삼 주? 사 주 정도 남았는데 싱크룸보다는 얼굴 보면서 오프라인 합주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아무튼 재밌었어요. 네, 그리고 제가 어제 이제 좀 활동한다고 막 두 시간 걷고 뛰고 한다 그랬잖아요. 그 이후로 배가 고파요. 이게 진짜 근육이 없었던 것 같아요. 활동량도 없고 근육도 없고 이러니까 뜀박질도 가끔씩 좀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뭐 말할라 했더라? 배고파서 뭐 생각이 안 나냐? 말이. 아, 아 제주도 갑니다. 제주도로 휴가를 가요. 역대급으로 싸더라고요. 왕복 사만 원에 끊었어요. 가서 가는 김에 공연도 좀 하고, 그리고 바다 보면서 좀 곡도 좀 쓰고, 새로운 친구들도 사귈 수 있으면 사귀고 이렇게 하려고 합니다. 와, 맛있겠다. 설거지 강의해 드릴게요. 일단은 저는 뭐 물컵이나 이런 데다가 물을 이만큼 받아요. 그리고 여기다가 이 퐁퐁을 한번 이렇게 짜는 거예요. 반, 반번 짜도 돼요. 반에 반번 짜도 돼요. 그래도 충분해요. 그리고 넣고 조물조물조물조물조물 어 조물조물조물 이렇게 하면은 충분히 거품이 많이 일어나거든요. 요걸로 하거든요, 저는. 요걸로 물 틀어놓지 말고 요걸로 일단 퐁퐁질을 다 해놓습니다. 오케이? 간혹 가다가 거품이 많으면 좀 깨끗하게 씻긴다 뭐 이런 착각이 들기도 하는데, 사실 거품이 많다고 깨끗하게 더 깨끗하게 씻기고 그런 거는 없다고 나와 있거든요. 그러니까 적당히 벌려서 닦아줘야 되는 거 알죠? 손잡이도. 응.
그리고 마지막으로 손도 닦아주고. 쏘리 쏘리. 니까 니까. 참 쉽죠? 안녕. 일로 와봐. 아프면서 걸어가네. 사람을 무서워하... 어, 뭐야, 쟤 뭐야. 안녕. 아이고 예뻐. 응. 응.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지금 작업실로 향하고 있습니다. 어, 이때 목이 좋지 않아서 녹음으로 대신할게요. 음, 두 개 끓였어요. 입술 씹었어요. 고기가 없어갖고. 산책하러 나왔습니다. 아이스크림 먹어야지. 딸기 옥동자. 옥동자. 음, 음, 옥동자 진짜 맛있어. 음. 음.